안녕하세요. 황민환 고창군 신활력 경제정책관입니다. 이곳은 삼성전자가 지난 사월 분양 계약을 체결하고 사업을 본격화하고 있는 입주 예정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착공하여 이천이십칠 년 준공을 목표로 매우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으며 십일월에는 토지 소유권 이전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얼마 전에 삼성전자 기업 관계자와 스마트 물류센터 설계를 맡은 주식회사 무영종합건축사 관계자들이 현장 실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설계를 맡은 무영건축은 지난 십여 년 동안 부천 로지스틱스 파크, 다이소 부산 허브센터, 쿠팡 대구 물류센터, 인천 성남 물류센터를 설계한 이 분야 최고의 선두업체입니다. 삼성전자의 호남권 스마트 허브 물류센터가 남부지역의 원활한 물류 유통을 담당하는 전진기지로 자리매김해 나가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황민환 고창군 신활력 경제정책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번만 더 할까요?